Engineering Economics, 경제성 공학, Internal Rate of Return, 내부 수익률법 동영상 강의입니다. 네. 구십 년대 아이돌, 뭐 약간 김교수가 생각하는 시절의 아이돌들 얘기입니다. 그 방금 에스이에스와 핑클, 그리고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당연히 이제 신화도 있고, 신화가 구십팔 년 삼월이니까 그렇게 이 지금 그룹들에 비해서 늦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게 아마 검색하면 나올 것 같은데, 예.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어우, 그쵸. 이렇게 또 정리해 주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연표로 정리하지는 않았네. 네. 요게 이제 방금 말했지만 에이치오티가 구십칠 년, 구십, 아, 에이치오티가 구십칠 년인 걸로 아까 봤는데, 잠시만요. 아, 구십육 년. 네, 구십육 년. 제가 고이 때죠. 네. 그리고 젝스키스가 네, 계속 헷갈리네요. 구십칠 년. 네, 일 년 후에. 그 다음에 에스이에스가 구십칠 년, 핑클이 구십팔 년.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 일 년씩 간격을 두고 했는데, 에스엠에 걔들만 있었던, 그 친구들만 있었던 건 아니고, <laughs> 걔들 신화가 또 나와요. 신화도 구십팔 년입니다. 신화가 구십팔 년 삼월입니다. 네. 그러니까 핑클 좀 조금 앞에 나왔죠. 그럼 디에스피가 뭘 했냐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조금, 예, 딸리는데 구십구 년 클릭비라는 게 나옵니다. 역시 또 일 년 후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게, 이 내용을 보시면 에이치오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섯 명, 네, 다섯 명, 여섯 명. 네. 그리고 어떻게 다 지우냐 이거.
에스에스 핑클이 세 명, 네 명. 역시 일 년 차이. 그런 다음에 여기 신화클릭비가 <laughs> 여섯 명, 일곱 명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네, 좀 후달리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 알 수도 있을 텐데, 그 다음에는 이제 동방신기가 이제 다섯 명, 다섯 명. 이제 좀 같이 가보는 느낌으로, 네. <laughs> 합성이래. <laughs> 네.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후달리죠. 이미 신화클릭비, 신화클릭비에서 많이 이제 많이 많이 후달렸죠. 예, 뭐 같은 선상에 놓고 보기 힘든 수준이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 세대라고 치면은 제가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샤이니 에프엑스는 건너뛰었고 소녀시대쯤에 이제 카라가 나왔습니다. 카라. 네, 소시와 카라는 아예 그래서 다른 길을 가요. 여기는 뭐 연관성도 없고 비슷하지도 않습니다. 카라는 굳이 따지자면 왕년의 영광인 핑크를 잇기 위한 거고요. 어, 여기에 좀 생략된 그룹들 중에는, 어, 여기에 그 천상지희나 또 타샤니 같은 그룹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좀 이 인조, 삼 인조 뭐 이런 그룹들도 몇 개 있었는데 뭐 메인이 아니니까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카라까지 굳이 얘기를 다 한 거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보면 좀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디에스피가 항상 에스엠을 쫓아가는 입장이었고 plus one 전략을 많이 썼었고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럼 단순히 plus one만 했냐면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 이 두 회사가 지향하는 방향이 조금 달랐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에스엠이 이 둘의 rivalry 시절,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 rivalry에서는, 그러니까 지오디와 빅뱅이 등장하면서 이게 모든 판도가 바뀌기 전에는 여기가 단연 일황이었고, 네, 여기는 뭐 이라, 이 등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뭐 조금 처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plus one만 추구를 했던 건 아니고 거기에 알파가 있었다. 플러스 알파는 바로 컨셉의 차이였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좋게 말하면 친숙함, 나쁘게 말하면 약간 쌈마이 <laughs> 같은 이미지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엠은 전통적으로 우리가 요때부터 이제 이때 전통이 확립된 거지만 우리가 일 등이고 우리가 제일 잘 나가고 우리가 아이돌의 표준이다라는 생각으로 마케팅을 하고 컨셉을 잡아요. 디에스피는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죠. 똑같은 걸 해가지고 경쟁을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자동으로 이 등이다라는 걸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 등이 되더라도 성적표가. 그래서 디에스피는 조금 다른 방향을 취하게 됩니다. 자, 이제 내부 수익률로 대안 선택을 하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수익률에 대한 선택, Decision with 아이알알을 보는데 앞에서 독립적인 대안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어요. 어떤 대안이 do nothing보다 좋으면 된다. 따라서 아이알알 A가 IRR do nothing보다 크면 된다. 근데 IRR do nothing이 엠에이알알이니까 그보다 크면 돼요. 자, 그럼 배타적 대안에 대해서도 똑같이 아이알알 A가 아이알알 B보다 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No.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A 빼기 B의 아이알알을 구한 다음에 그게 do nothing보다 커야지 A가 B보다, 이러면 A 빼기 B가 영보다 크다, 즉 A가 B보다 좋다가 됩니다. 좀 헷갈리죠? 그래서 A 빼기 B를 먼저 한다. 요거를 증분이라 그래요. 증분. 증가한 정도. 두 개의 차이. 차이입니다. 차이. 그래서 증분 분석을 하게 됩니다. Incremental Analysis라고 증분 현금 흐름, Incremental Cash Flow A 빼기 B를 해야 되는데 두 현금 흐름의 차이, 같은 시점끼리의 차이를 계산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A의 현금 흐름이 이렇게 생겼고 B의 현금 흐름이 이렇게 생겼다면 이 두 개를 같은 시점끼리 A가 이만큼인데 B를 요걸 빼주면 이게 음수니까 양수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일 기간은 A는 영인데 B는 요만큼이면 이렇게 음수가 될 거고 A가 이 기간이 요만큼이고 B가 이 기간이 요만큼이면 요 차이 요만큼이 돼서 A 빼기 B의 cash flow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이 cash flow를 기준으로 아이알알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증분 분석은 차이를 구한 다음 아이알알을 구하는 것이 되고요. 요 IRR A 빼기 B가 IRR do nothing보다 크다는 것의 의미는 이 두 대안의 차이가 do nothing 대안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대안의 차이가 do nothing 대안보다 크다. 엔피브이로 봐도 두 대안의 차이가 do nothing 대안, 즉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A가 더 좋다 이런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아이알알과 달리 엔피브이는 NPV A 빼기 B가 엔피브이 A와 엔피브이 B를 따로 구한 다음에 빼준 것과 같아요.
그래서 엔피브이에이 빼기 엔피브이비가 영, NPV do nothing보다 크다가 되면 엔피브이에이가 엔피브이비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이알알은 이게 안 돼요. 아이알알은 이거랑 이게 같지가 않습니다. 이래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증분 분석으로만 아이알알을 통한 배타적 대안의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 자체로 IRR A, B를 비교한다던가 하는 행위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부분을 주의하기를 바랍니다. 예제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더 잘 될 겁니다. 대안 선택에 대한 예제입니다. Example 공칠공사 배타적 대안과 아이알알인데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배타적 대안은 뭘 해야 된다고요? 증분 분석을 해야 돼요. 근데 증분 분석 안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겁니다. 한번 보죠. 엠에이알알이 사 퍼센트인 사업가가 두 사업 대안을 고려하고 있다. A 대안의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백오십, 영, 이백. 단위는 억이고요. B 대안은 마이너스 백이십, 팔십, 팔십 억 원입니다. 두 대안 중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아이알알을 이걸 계산을 해보면 A의 아이알알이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IRR B를 계산해보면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 B라는 대안의 내부 수익률이 더 크네? 수익률이 더 크네? 그럼 B가 더 좋은가? B? 그런데 엔피브이를 구해보면 사 퍼센트가 주어져 있으니까 엔피브이에이가 삼십사 점 구억, 엔피브이비가 삼십 점 구억으로 A가 더 커요. 어? A가 더 좋네? 엔피브이로는 A가 더 크고 아이알알로는 B가 더 크고 그럼 선택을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증분 분석을 안 하면 아이알알로는 이렇게 엔피브이와 서로 맞지 않는 결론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럼 아이알알을 선택하고 NPV 결과를 무시해도 되냐? 안 되죠. 엔피브이가 항상 가장 일차적인, 근본적인, 기본적인 기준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럼 아이알알에 의한 판단이 지금 잘못된 거죠. 간단하게 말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잘못된 비교입니다. 해서는 안 돼요. 무조건 증분 분석을 해야 합니다.
직무분석을 왜 해야 되는지 앞에서 얘기했지만 실제 사례로 조금 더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앞에 example 공칠공사를 지금 봤는데 계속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죠. 앞 페이지에서 이미 그래프는 나왔는데 그럼 저 그래프가 앞 페이지에서 나왔던 요 그래프가 어떻게 나왔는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실습 파일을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화면을 좀 줄여야겠네요. 이제 대안 A가 마이너스 백오십, 영, 이백으로 있고 B가 이, 백이십, 팔십, 팔십으로 있어요. 그냥 IRR 구하면 IRR 함수에다가 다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이렇게 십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나오니까 B가 더 좋은 것 같지만 이자율이 지금 사 퍼센트가 주어져 있을 때는 사 퍼센트로 엔피브이를 이렇게 계산을 하면 연기간은 다 따로 계산해야 되니까 A가 더 크단 말이에요. 이거 왜 이럴까? 앞에서 한 것처럼 array formula로 이렇게 이자율을 바꿔가면서 영 퍼센트부터 이십사 퍼센트까지 넉넉하게 A와 B의 엔피브이를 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 보고 따라해 보세요. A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할인율을 이걸 다 쓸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현금 흐름은 요거 두 개 넣으면 되죠. 그리고 연기간 따로 이렇게 넣어주고 control shift enter enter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B에 대해서도 똑같은 일을 해주면 보다시피 A도 이자율이 커짐에 따라서 discount rate가 커짐에 따라서 감소하고 B도 discount rate가 커짐에 따라서 엔피브이가 감소하는데 A가 감소하는 폭이 훨씬 빨라요. 그래서 어느 시점에선 교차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자율 사 퍼센트 기준으로는 지금 A가 더 높아요. A가 더 높죠. 여기 엔피브이 구한 거 보면 A가 B보다 높습니다. 사 퍼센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아이알알은 A는 이쯤이고 B는 이쯤이죠. 그래서 아이알알은 A보다 B가 더 큽니다. 그것도 보이죠. 그럼 뭐야? 아이알알은 B가 더 큰데 엔피브이는 현재 사 퍼센트 기준으로 얘가 더 높아. 그럼 뭘 골라야 되는 거야? 왜 아이알알이랑 엔피브이랑 판단이 달라? 안 다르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안 다른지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해보죠. 뭘 해야 된다고요? 증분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증분 분석을 하려면 A 빼기 B의 cash flow를 먼저 구해야 돼요. A에서 B를 뺍니다. 같은 기간끼리만 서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과 팔십, 영에서 팔십을 빼주면 마이너스 팔십. 세 번째, 이백에서 팔십 빼주면 마이너스 백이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팔십, 백이십이라는 A 빼기 B의 cash flow를 가지고 아이알알을 계산을 하면 이번에는 칠 점 영 퍼센트가 나오고 사 퍼센트 이자율에 대해서 요걸 계산을 하면 이 둘의 차이인 사 점 공이억 원이 나옵니다. 칠 퍼센트예요. 요 A 빼기 B의 cash flow에 대해서 엔피브이를 계산을 해서 추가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지금 현재 우리 칠 페이지의 강의 자료에 있는 내용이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요 교차점이 여기가 되죠. 요 교차하는 부분이 A 빼기 B의 아이알알이 됩니다. 이제 개념을 보기 위해서 강의 자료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방금 말했던 것처럼 제대로 증분 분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A 빼기 B의 아이알알이 칠 퍼센트고 엠에이알알인 사 퍼센트보다 커요. 따라서 A 선택. 엔피브이 A 빼기 B도 사 점 공이로 영보다 크니까 do nothing의 엔피브이보다 크니까 A 선택. 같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그래프로 보자면 A 빼기 B의 cash flow의 엔피브이를 이자율에 대해서 구하면 방금 본 것처럼 빨간색 선이 되고 요 선에 영이 되는 지점, 엔피브이가 영이 되는 지점, 즉 IRR A 빼기 B는 칠 퍼센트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 왼쪽에서는 A 빼기 B가 do nothing보다 좋은 거고 이것보다 오른쪽에서는 A 빼기 B가 엔피브이 값이 영보다 작은 겁니다. 정확히는 이제 엔피브이라고 할 수가 있죠. A 빼기 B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서는 이 선보다 왼쪽에 이자율이 있으면 A를 선택하는 거고 이 기준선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B를 선택하는 거죠. 다만 여기까지 가면 둘 다 음수니까 아무것도 선택을 안 하겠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 이해가 되시나요?
증분 분석을 그래프로 봤을 때는 A와 B의 그냥 엔피브이 그래프가 아니라 둘을 뺀 엔피브이 그래프로 봤을 때 좀 더 명확하게 보인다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각각의 엔피브이 그래프만 봤을 때도 둘 중에 높은 쪽을 항상 선택을 하는 거죠. A를 쭉 선택하다가 어 이제 초록색인 B가 더 높네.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겁니다. 항상 엔피브이가 더 큰 쪽을 선택을 하는 거니까요. 그럼 B는 언제 선택한다고요? 방금 요 그래프에서 봤듯이 이자율이 칠 퍼센트에서 언제까지? 요 이십일 퍼센트인가요, 지금? 네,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요 범위에 있을 때 B를 선택하게 됩니다. 뭐 칠 퍼센트일 때는 A랑 B랑 똑같으니까 뭘 선택해도 상관은 없겠죠. 이렇게 양쪽 등호를 넣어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A를 선택하는 구간은 반대로 이자율이 음수일 수는 없으니까 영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까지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타적 대안에 대해서 아이알알로 선택을 할 때는 반드시 증분 분석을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 이유와 증분 분석을 시도했을 때의 그 개념을 그래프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이알알의 성질들을 좀 더 살펴보죠. 아이알알은 증분 분석뿐만이 아니라 좀 다른 성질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좀 피곤하게 만드는데 그 중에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금 흐름의 방향에 따라서 무언가가 달라져요. 이게 뭔 얘기냐? 요렇게 생긴, 처음에 마이너스가 발생을 하고 나중에 플러스가 발생하는 현금 흐름을 우리가 투자 현금 흐름 혹은 투자 대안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처음에 플러스가 되고 나중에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형태도 있을 수 있죠. 이런 걸 우리가 대출 형태, 대출 대안, 대출 현금 흐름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돈을 일단 내가 플러스로 쓰고 나중에 이제 갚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아이알알이 있다라고 하면 그 해석 의미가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해석 혹은 의미가 반대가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투자 대안의 경우에는 수익률이 크면 클수록 좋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자율이 크면 클수록 좋은 거죠. 나한테 더 많은 돈을 나중에 가져다 준다는 거니까. 근데 대출 대안 <laughs> 같은 경우는 대출 대안의 IRR, 즉 이자율이 더 크다라는 것은 <laughs> 내가 갚아야 될 돈이 많아지는 거죠. 비싸게 돈을 빌렸다는 의미가 되니까 대출 대안의 경우는 더 작은 이자율, 아이알알에이가 오히려 엠에이알알보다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는 겁니다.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증분 분석을 할 때 A 빼기 B를 할 거냐 B 빼기 A를 할 거냐가 달라집니다. 즉 앞서서의 문제에서 우리가 A 빼기 B를 했는데 B 빼기 A를 해도 IRR 값은 똑같아요. 어? 그러면 아까 엠에이알알보다 이렇게 크다라고 해서 A를 골랐는데 어? B 빼기 A로 하면 B를 고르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안 된다고요. 왜? A 빼기 B로 해야 투자 대안이 되고 B 빼기 A로 해버리면 대출 대안이 되니까 오히려 엠에이알알보다 큰 게 안 좋은 게 돼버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헷갈리죠, 계속. 투자 대안이면 엠에이알알보다 큰 게 좋은 건데 대출 대안이면 <laughs> 엠에이알알보다 작은 게 좋은 거니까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다? 항상 투자 대안의 형태로 만들어 놓고 생각을 해야 된다. 항상 이걸 기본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이 모양이 기본이다. 정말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면 이 대출 대안 형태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있어야 헷갈리는 일이 없습니다. 참 귀찮게 하죠. 안타깝게도 고민해야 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현금 흐름의 형태입니다. Shape of cash flow. 아이알알이 항상 한 개일까? 현금 흐름이 두 기간이면 아이알알이 제곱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cash flow가 앞에서 봤던 마이너스 백, 팔십, 팔십 같은 경우에 이거 엔피브이가 영이 되게 한다는 것은 마이너스 백이십 플러스 일 플러스 i의 팔십 플러스 일 플러스 i의 제곱에 팔십, 이게 영이 된다는 거니까 i를 구하려면 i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거거든요. 그럼 이 기간이 아니라 삼 기간, 사 기간, 기간의 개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n차 방정식이 되는 건데 지금 이 예만 해도 이 차 방정식이니까 해가 두 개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IRR, 즉 요 I 값의 해가 항상 한 개일까? 라는 의문이 생기는데 예, 슬픈 예감은 항상 맞습니다. 아, 쎄한데? 싶으면 그거죠. 데카르트의 법칙이라 그래서 Descartes rule of signs라 그래서 n차 방정식에서 n차 polynomial에서 부호 앞에 계수값의 부호의 변화 개수가 가능한 해의 개수가 돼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영보다 큰 거를 골라낸다 하더라도 IRR 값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요. Example 공칠공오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억지로 그런 걸 만든 거긴 해요. 억지로 이따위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한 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두 번. 다른 걸 보면 다 한 번이에요. 한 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게 한 번인데 얘는 진짜 억지로 개 억까로 <laughs> 두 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당연히 흔치는 않은데 재수 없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랬을 때 얘를 이자율에 대해서 NPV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정말 해괴하죠. 그래서 엔피브이가 영이 되는 지점, 즉 아이알알이 두 번이나 나와요. 그럼 뭐가 만든 아이알알이냐? 몰라요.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 얘가 선택되는 영역이 여기서 여기까지인 거예요. 여기서 요 사이면 선택돼야 되고 이거보다 크거나 이거보다 작을 때는 선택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엔피브이로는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이런 현금 흐름은 아이알알로는 다룰 수가 없다가 정확한 표현이 될 겁니다. 다룰 수가 없다라고 봐야죠. 좀 더 이제 완곡하게 표현을 하자면 아이알알로 다루기에는 정보가 충분치 않다. 아이알알로는 부적합한, 부정확한 의사결정을 하게 된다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냥 다룰 수 없다는 게 좀 더 현실적인 대답이 될 겁니다. 아이알알의 성질이라고 말했는데 좀 주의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방향에 따라서 의미 혹은 해석이 정반대로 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증분 분석에 있어서 주의해야 된다는 것이고, 형태에 따라서 아이알알이 여러 개가 될 수가 있다. 근데 그런 경우는 그냥 안 다루는 게 맞다. 아이알알을 안 쓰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늘 기억해 두시고 요걸 맞춰서 사용하기를 바랍니다.